자, 호라이즌.
네, 승률 같은 경우는 2승 0패로 러너웨이가 100%, 엘리먼트 미스틱이 2승 1패인데 엘리먼트 미스틱에서 이 전장을 꺼내든 이유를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 사실 지금 조합상 가드 선수와 엑지 선수의 조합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위도우메이커, 정크랫 혹은 뭐 아니면 탱커 조합 이런 것들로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점령 전장 중에서 그것을 가장 잘 쓸 수 있는 전장이 호라이즌 달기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수비에서 오리사를 쓰는 맵이거든요. 이러면 당연히 또 이제 러너웨이에서 수비를 고르겠죠. 하지만 여기서 토르비욘은 쓰기가 좀 힘들기
그렇기 때문에 꺼낸 것으로 보입니다.
예, 과연 그 의중이 무엇일지는 호라이즌 달기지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때문에 브리기테나 혹은 정크랫이 나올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똑같이 오리사, 디바, 위도우메이커, 메르시, 제냐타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러너웨이와 엘리멘트 미스틱의 경기 3세트로 갑니다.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에티카님 red zone meta, 그쵸? 제 영상을 보셨군요. <laughs>
러너웨이와 엘리멘트 미스틱의 3세트 1라운드 시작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자, 러너웨이는 이번 세트 잡아내게 되면 결승으로 가고 엘리멘트 미스틱은 이번 세트를 잡아내야지만 결승으로 갈 수 있는 실낱 같은 희망의 빛이 드리워집니다.
마지막 경기가 될 수도 있는 이번 세트. <clears throat> 스티치 선수 한조를 쓰나요?
네, 반대로 엘리먼트 미스틱은 이대로 4강 떨어지면 안 돼요.
보통은 여기서 위도우메이커를 사용을 하는데
그렇죠. 여기까지 힘들게 왔습니다.
너무 어렵게 왔거든요.
네, 뭔가 저력을 지금부터는 확실히 불태워줘야 됩니다.
한조를 쓰네요. 자, 그리고 엘리먼트 미스틱 3탱 3힐이죠.
일방적으로 압도적으로 얻어맞고 3대0 이거 안 돼요.
그렇죠.
네.
예, 오늘 이대로 집에 갈 수는 없습니다.
자, 이거는
엘리멘트 미스틱.
네. 매 시즌별로 발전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이번 시즌은 좀 특별하거든요.
창과 방패의 싸움.
엘리멘트 미스틱에는. 왜냐면은 지난 시즌에 못했었던 거를 이루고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이 여세를 몰아서 조금 더 현장에서 발전할 수 있는
과연 레드 존을 무사 통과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럼요.
기회를 계속해서 본인들이 만들어가야 되는데 계속해서 이제 8강을 뚫고 나서 뭔가 이제 제키 선수도 했었던 이야기가 이번 시즌에 만큼만 우승하겠다 이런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무사 통과할 수 있을 것인가? 일단 이게 1차 목표. 자, 일단은 데스는 없이 일단 왔어요. 그럼 두 번째 수비 자리.
그런 이야기가 단지 거짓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본인의 팀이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이번 경기를 통해서 보여줄 필요가 있는데요.
그쵸, 이동. 제 영상과 똑같이 지금 하고, 어?
예, 거점을 뛰어듭니다.
잘 들어왔어요.
셰프트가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엘리멘트 미스틱 잘 들어왔어요.
오리사 방벽 뒤쪽으로 들어오는데 거점을 쳐먹는 데는 일단 성공을 했습니다.
오히려 들어오게 만들었어요.
그렇죠.
오히려 3탱이 자리를 잡아버렸죠?
타이어가 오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만 라펠 선수의 융화도 지금은 다 왔기 때문에 더 버텨볼 수 있는 시간이 됩니다.
자, 이러면 3탱 3힐이 조금 유리한 전투를 하고
타이어!
태웠어요.
있고, 자, 타이어가
이 타이어 중요하죠.
자, 융화 지나서 뒤쪽으로.
그쵸, 물러가게 만들고 시간 끌어주고 킬까지.
잘 빠지긴 했는데요.
하지만 학살 선수 잡혔고 그동안.
자, 융화는 조금 더 봐야 돼요.
학살도 일단은 근데 앞라인에 체력이 많지 않대요.
그렇죠. 반박 타이밍도 좋았고 가드 뜨겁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3탱 3힐이
가드!
예, 모두 정리합니다.
자리를 <laughs> 잡아버려가지고,
자, 이렇게 되면서 자, 결국 A 거점 점령하죠.
야, 이거는
엘리멘트 미스틱.
너무 편안하게 A 거점까지 들어왔어요.
분명히 당연히 학살 선수가 의도한 건 아닐 거예요.
이게 학살 선수가 중간에 노려보긴 했습니다만은 케어가 잘 되면서 안쪽으로 들어갔었기 때문에 타이어가 굉장히 늦게 차는 상황이 나오면서 엘리먼트 미스틱이 좋은 진입을 보여줬습니다.
왜냐면 시프트가 어떻게 상대를 띄울지는 모르니까. 근데 정크랫의 그 시프트 충격지뢰가 3탱의 탱커들을 앞으로 이렇게 쭉 끌어들이는 효과가 되면서 이동기처럼 <laughs> 쓰이게 되면서
자, 거점을 먼저 점령하고 있었던 러너웨이를 상대로 야심차게 뛰어들었고 그 전략이 잘 들어맞았던 엘리멘트 미스틱이었습니다.
집결이 왔고 싸우다 보면 가드와 잭스 선수의 궁극기가 오거든요.
3탱 3힐이 너무 좋은 자리를 잡아버렸죠.
상대 타이어는 빠졌고 그리고 용의 일격만
네.
자, 지금 이제 엘리먼트 미스틱은 지금 궁 사이클, 궁 스노우볼로 지금 한 번에 밀어보겠다는 생각.
어쨌든 빠른 이동을 통해서 용의 일격 각만큼만 내주지 않게 되면 여기서 희생자가 발생하지 않으면은 그 이후에 궁극기 상황 우리가 더 괜찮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짜누 터졌고
안 나왔죠. 제키는 누웠고요.
리그 분쇄 선수
중력자탄 왔어요.
자, 초월 밝히고
자탄
잘 들어갔죠. 근데 초월인데
들어가죠.
자, 자탄 연계가 됐죠?
그래서 예, 잘 정리합니다.
초월 끝나고 잘 들어갔어요.
와, 엘리먼트 미스틱 밀어내나요?
그렇죠.
밀어내는 그림.
됐습니다 지금.
자, 포포 선수가 마지막 정리를 해주면서 자, 이제 힘이 빠집니다, 러너웨이.
네. 거의 가져갔죠.
이거는 밀어내는 그림이죠.
소리방벽까지 다 왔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가져갔다라고 보는 게 맞는데
비벼야 되는데 비빌 수 있나 이거?
전원 처치. 예.
비빌 수 있나요?
거점에 들어올 수 있는 선수가 한 번 더
비빌 수 있나요?
탱커가 좋아요.
아, 못 비볐어요.
자, 이렇게 1라운드 엘리멘트 미스틱이 6분이라는 시간을 남겨놓고 두 점을 가져갔습니다.
잘 밀어냈죠 마지막에. 자, 6분 압도적인 시간차.
이제야 조금 엘리멘트 미스틱다운 경기 운영을 하는군요.
네, 확실히 탱커 조합을 들고 왔을 때 탄탄한 운영이라든지 오더 이런 것들이 굉장히 탄탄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드 선수의 자리야 플레이의 기량가치도 굉장히 많이 좋은 것으로 지난 경기부터 보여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화끈한 싸움 혹은 본인들이 잘하는 수비에서의 위도우 정크랫으로 극대화하는 수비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이번 세트 가져갈 수 있습니다.
시간차가 아니라 시간. 저 정문님 궁게이지 스노우볼을 3탱 3힐은 저런 식으로 이제 A 거점을 뚫고 바로 B 거점을 궁게이지 사이클로 이어가는데 저 놓치지 않고 잘 이용했죠.
상당히 빠른 타이밍 안에 엘리멘트 미스틱이 1라운드를 가져갔습니다.
왜냐면은 오리사 수비 조합은 A 거점은 오리사를 쓰지만 B 거점에서는 오리사를 쓸 수가 없어요.
야심차게 A 거점으로 뛰어들면서 상대를 밀어내면서부터 시작이 됐는데 그 기세를 B거점 점령하기까지 그대로 몰고 들어갔던 엘리멘트 미스틱이었어요.
그래서 오리사는 스노우볼을 굴릴 수가 없거든요, 기본적으로.
궁극기 활용뿐만 아니라 굉장히 빠르게 상대방의 자리를 뺏어내는 이런 기민한 움직임까지 엘리멘트 미스틱이 자랑하는 것은 뭐 그러니까 영웅을 플레이하는 선수의 개개인의 능력도 물론 있겠습니다만은 한 몸처럼 움직이는 잭세 선수의 오더에 따르는 선수들의 움직임에 있다고 많이 이제 말씀들을 하거든요.
그 점을 잘 파고들어서 엘리먼트 미스틱이 한타 만에 B 거점까지 뚫어가는 모습입니다. 충분히 잘 버틸 만한 상황이었는데 그 딱 정크랫 충격질에 지금 학살 선수가 미안하다고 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그런 모습들이 이번 공격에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laughs> 팀포에서 야 미안해 미안해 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예.
자, 러너웨이가 두 점을 내주긴 했습니다만 부스 안의 분위기를 봤을 때는 뭐 줄 거 줬다. 이제는 가져올 거 그대로 가져오면 된다라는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의 분위기였습니다.
저기 라인하르트 망치의 사거리가 들어오기 전까지 최대한 방벽 갉아먹고 뒷라인 poking하면서 끊어내는 게 중요한데
자, 과연 2라운드가 끝난 이후에도 저런 표정 이어질 수 있을지. 자, 러너웨이의 공격, 엘리멘트 미스틱의 수비로 3세트 2라운드 시작을 맞겠습니다.
러너웨이 입장에서는 좀 압박감으로 올 수 있어요.
그 시간을 충격질 하나로 그냥 붕 튀어버리면서
6분이라는 시간이 남았다는 거는 호라이즌 본인들도 밀었을 때 호라이즌이 한 번 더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들어와가 돼버렸죠.
그런 효과로 시간이 지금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약간 <laughs> 어이가 없을 것 같고 그 학살 선수 본인도.
본인들도 최대한 시간을 많이 남겨야 된다는 생각에 조급해질 수 있는데 조급해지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그걸 잘 노리는 팀이 또 엘리먼트 미스틱이고요.
엘리멘트 미스틱이 어쨌든 자신들이 선택했던 경기장에서 1라운드는 완벽한 경기 운영을 보여주면서 기분 좋게 1라운드를 끝마쳤습니다.
자, 지금 자, 오리사 아니, 3탱 1힐 수비 조합이죠. 사실 이게 지금 가장 강력한 수비 조합이거든요.
네, 상대방에게 시간을 많이 남겨준 것은 아쉽기는 합니다만 본인들도 2점 시간이 조금 더 많이 벌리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2점 만들어내고 공격권을 얻게 되면은 그 이후부터는 상대방의 조합을 파괴할 만한 답을 내놓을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 이번 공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에 반해서 지금 러너웨이 3탱 3힐 조합. 그래서 이라사이가 <laughs> 돼버렸지. 자, 이거 엘리먼트 미스틱 이 조합, 이거는 더 강한 방패와 창의 대결이거든요.
줄줄이 빨리 팀 이동을 하고 있어요.
자, 디바가 길목 막죠 지금.
자, 쪽에서 마무리 하다가 빠졌고요.
지나가지 말라고.
도리끼를 휘두르면서 일단 자리 한번 뛰어들었고
자, 일단 죽지 않고 오는 게 중요한데 라인 피 관리 안 되고 아, 죽어버렸죠.
아, 이거
밀려요. 예, 범퍼 나갑니다.
네.
자, 라펠 선수가 잘 끊어놓고 가드 선수 재빨리 자리를 또 이동해보죠.
네.
자, 근데 나머지 선수가 살아 돌아가서 좀 애매한 <laughs> 상황이 됐어요.
끌고 갔어요, 이거.
여기에서 이제 러너웨이가 공격을 성공시키는 이런 그림들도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대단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를 자, 일단은 라인이 도착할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과연 라인하르트가 그러면 죽지 않고 올 수 있느냐?
물론 융화가 그때와 같이 있는 상황은 아니긴 합니다만은 지금 죽었었던 범퍼와 더불어서 범퍼가 오게 되면 그것을 데리고 거점을 깊숙하게 밟을 거거든요.
지금 여기 너무 많은 걸 투자할 필요 없죠? 엘리먼트 미스틱은?
예.
네. 끌고 왔습니다만 큰 피해 주지 못했고 충격질에 다 안 들어갔습니다.
라인하르트 어디 있나요 지금?
네, 아직까지 타이어가 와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이 자리를 잡았고 앞라인이 만약에 터질 경우에는 그냥 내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들어왔는데
네.
약간 그림 이상해졌어요 지금.
상황을 조금 더 보긴 해야겠습니다만 실제 범퍼 선수 도착을 했고요.
제 생각 라인하르트를 끊었어야 되는 것 같거든요.
가드 타이어 옵니다.
왔어요.
리스폰에서 들어온 라인하르트를.
네, 2층에 범퍼, 이 타이어 중요하죠?
타이어가 날아가면은 융화가 따라오기 때문에 자, 이거
타이어가
어? 아니,
스위치가 끊고
슬라임까지.
가드 아웃되고 라펠 체력 빠지는데 일단 합니다.
이거 이러면 자리를 아예 못 잡아요. 그러고 궁극기를 만약에 소모를 못 시키면 비거점 난리 납니다.
아니 이거
네, 궁극기를 아예 빼지도 못한 상태에서 지금
아니
아, 다 녹아요.
A거점을 내주는 상황이 나오면은
다 녹아요.
정리되죠.
그러면 최악이죠.
퍼포도 아웃되고요. 예. 자, 이렇게 되면 다시 한번 러너웨이에게 기회가 올 수가 있습니다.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는 엘리먼트 미스틱이.
네.
자, A 거점 쪽. 자, 일단 들어와서 비워옵니다.
늦게 잡죠. 늦게 잡죠.
예. 자, 저 거기까지였어요.
자, 이거 3탱 3힐 지금 라인하고 자리야 궁이 차고
네. 말한 되면서
궁극기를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꺼냈습니다.
디바궁도 차고 6궁이 도는 상황.
바스티온의 예, 지금 콜인 거죠.
러너웨이 이거 한 번에 뚫릴 가능성 높은데
예.
멈춰야 되니까. 한 번 멈춰야 되니까 일회용.
엑지 선수 지금 바스티온을 꺼냈는데 이거 바스티온 자리 잡을 시간 안 주고 끝날 것 같거든요 지금.
2층을 일단은 뺏으면서 들어왔고요.
이용화 밀어붙입니다. 트와일라이트.
자,
일단 이건 발동된 상황이었고,
아짜포.
변지현님 구독 감사합니다.
던져지는 상황에서 간 선수의 타이어가 한 번 더 오는데 잘 잡았고요.
아, 지금 스티치가 잡혔어요.
잘 잡았죠 이거.
네.
궁을 갖고 잡혔기 때문에 이거는 타이어가 자꾸 안 들어.
자, 타이어까지 자 왔는데 큰 없는 상황이었고요.
타이어도 재미 보지 못하고.
짜루의 메카나 체력이 많지가 않습니다. 메카 터졌습니다.
어허.
그러나 대치전이 지속되면은 이 바스티온 프리딜 때문에 탱커들이 못 버티고 있는데 그냥 소리방벽 찍었습니다.
네. 자, 이러면은 스티치 선수가 한번 보겠다라는 건데, 자, 돼지분쇄로 앞라인.
아, 이거 막아내는 그림인데 범퍼 선수 돼지분쇄?
앞에서 막아줬고요. 범퍼 선수가
약간
아, 슬라임 정리되고요.
네.
급하게 쓴 거 같은 느낌 들죠?
이 바스티온을 막아낼 수가 없죠.
예. 자, 위쪽에서 완벽하게 엑지 선수가 해주는 그림인데요.
좀 아쉬운 판단이 양팀에서 모두 <laughs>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범퍼 선수가 저번에도 약간 저번 경기에서도 범퍼 선수가 약간 급하게 대지분쇄를 박는 그런 모습이 나왔었어요.
그렇습니다. 바스티온이 먼 발치에서 그냥 원거리에서 처음에는 약간 자기 자신의 자리를 빼앗기면서 위기가 올 수 있었습니다만은 그 시기를 벗어났기 때문에 원거리에서 딜을 너무나도 충실히 잘 넣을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방금은 대지분쇄를 아끼고 라인 자리야 궁을 같이 가면서 한타를 그냥 보는 그런 궁각을 노리는 게 나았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한 칸은 먹어야 된다는 생각에 소리방벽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냥 소리방벽을 찍으면서 들어갔던 건데, 자, 아래쪽에서
예, 다코가 봤는데
자, 그래서 묶고,
묶어놨어요.
짜루에 의해서 1, 2.
두명탄. 자, 이후에 정리가
추가적인 연계가 통과가 않았고 자리 놓쳤어요.
자, 일단 바스티온은 안 잡혔고,
자리.
자, 메카닉 일단은 터졌고, 기본적인 밀고 들어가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탱커진들은
자, 일단 오리사 터뜨렸죠. 그러면 할만하죠. 자, 바스티온 궁.
전차.
하지만 방벽 때문에
점프! 방벽을 막아줬어요.
아무도 안 죽고, 야,
엑지요! 슬라임이 엑지 정리합니다.
바스티온이 점프를 잘 했는데 범퍼 선수가 잘 받고, 아, 타이어 이번엔 들어갔고.
막아줬습니다. 근데
학살 잘리는데 다커도 아웃되고요.
네.
주고받습니다.
찬영님 2차 컨텐더스에서는 많이 안 나오죠.
초반에 초반까지 버티긴 했습니다만은 이 상황에서 난전 상황에서 버티기에는 공격 쪽에서 이제 인원이 좀 부족할 수 있거든요.
이게 팀합이 정말 중요한 조합이라서 3탱 1힐 전략이.
그렇습니다. 바스티온.
짜루가 다시 짜루가 라펠까지 지금 일단은 잡아냈고,
그래서 리그에서는 메이저한 가장 핵심이 되는 메타인데 컨텐더스에서는 저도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왔기 때문에 엑지와 다코가
그렇죠. 케어 좋았어요.
아, 여기까지는 였습니다.
아까 지금 제가 너무 난전이라서 채팅 읽을 시간도 없이 지금 한타가 계속 벌어져서 못 봤는데,
일단은 조금 잡는 데 성공을 했어요. 네. 거센 파도가 하나 지나갔습니다.
바스티온에게서 생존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만 바스티온과의 오랜 시간 전투, 어쨌든 길게 싸웠을 때 좋은 쪽은 엣지 가드거든요.
아까 A 거점에서는 타이어가 욕심을 냈죠. 그러니까 저거는 아예 바깥쪽에서 시간을 끌어주거나 아니면은 빠르게 킬을 하거나 둘 중에 하나만
벌써 또 전차가 한 번 더 돌아오기 직전이고요.
엑지 선수의 바스티온 선택 현재까지는 좋은 결과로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해줘도 되는데 킬을 하지도 않고 시간을 끄는 것도
빨라요.
이속으로 빠르게 붙어서 상대방의 딜각을 좀 뺏은 상태에서
바깥쪽에서 그럼 끌어줘야 되는데 너무 위험한 곳에서 끌어줘서 저 바스는 눕혔는데
누웠죠.
않았고, 자, 어쨌든 바스티온 물고 들어갔기 때문에 딜각은 없다
돌진 안 박혔고,
그렇죠.
이겁니다.
프리 딜만 안 만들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라서 근데 전차.
그렇죠.
자, 라인 궁 맞죠? 벌써?
자, 전차 모드
이번에는
메카 깼어요.
전차 효과 없게끔 잘 막아주고 있고 소리만
자, 비트 버틸 수 있죠 이러면.
덮었어요.
자,
왔죠, 러너웨이.
자폭 던지면서 이게
중력 자탄 있어요. 스티치 비비는 상대 잡아낼 수
예,
자, 이거는
있습니다.
자탄까지 잡을 수가 없습니다.
밀 수 있는 그림 나오죠.
지금 수비하는 쪽에서.
예.
바스티온은 자리 못 잡고.
밀어내는 데 성공을 했고
자, 폭탄, 타이어.
또 살아났고요.
이거 중요해요.
아웃된 상황에서
자, 이거
아, 슬라임이 잡혔어요.
자,
두 칸을 뺏긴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엘리먼트 미스틱도 막아낼 수 있는 타이밍이 됐어요.
와, 이렇게 교환이 되면은 수비에서 막아낼 수 있는데,
그렇죠.
자, 그리고 자, 엑지가 잘
엑지 엑지 한번 녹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잡아줍니다. 네.
몰아냈어요, 엑지.
러너웨이가 이게 픽을 교체를 분명히 하고 싶을 텐데 한타 때마다 자꾸 빠르게
시간 이제 3분 남았습니다.
치열하게 템포가 빠르다 보니까 한타를 계속하고 있는데 진짜 잘 막아주고 있죠.
탱커들 궁이 차니까 이게 바꾸기가 좀 애매하거든요. 지금 라인 자리에 궁 또 왔죠.
이 정도면.
자, 엘리먼트 미스틱 잘 버티고 있고 다시 한번 제 집결을 해서 러너웨이 선수를 이동을 합니다.
이러면 또 한 번 3탱 3힐로 가고,
발키리에다가 초월까지 먼저 차고 있기 때문에 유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다가 타이어라든지 전차도 싸우는 과정에서 또 돌아옵니다.
이게 만약에 소득 없이 막힌다면 궁교체 픽 교체를 해야겠죠.
네, 바스티온의 위치를 확인을 하고, 들어오는 과정에서 학살을 잡았습니다.
아, 근데 학살 선수 잡히고, 와, 그냥 어째 써야 돼요. 써야 돼.
대지분쇄 사용
라펠 정리가 됐고,
다 써야 돼. 아, 근데 스티치 선수가 지금 자탄을 안 썼어요.
포포가 백업을 빨리 오면서 범퍼를 제거를 했고요.
예, 트와일라이트 아웃돼요.
이거는 과도한 흥분이었죠.
이러면은 또 한 번 3탱 3힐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바꿀 게 아니라면은 이 대지분쇄는 정말 의미 없는 대지분쇄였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시간을 벌고 있어요, 엘리먼트 미스틱.
이게 약간 분명히 이번에 궁을 다 쓰고 바꿔보자라는 생각이 있었을 것 같은데 들어가면서 뒷라인이
예전에는 들어오는 과정에서 두 명이 끊긴 상황이었기 때문에 뭔가 눕힌다고 하더라도 딜 자체가 좀 부족할 수 있는 이런 게임이었거든요.
또 갑니다.
터져버려가지고 스티치 선수가 궁을 쓸 타이밍을 놓쳐버린 거죠.
모여서 갑니다. 이번에 왼쪽을 한번 파보기 시작하는 러너웨이고 이미 기다리고 있어요. 타이어도 있고 타이어.
자, 이번에 타이어가 있기 때문에 자, 타이어 시간을 끌어야죠 이번에.
빼고 여기서 허리를
갑니다.
들어갔어요.
학살 끊어줬어요.
잘 들어갔어요.
예, 메카도 날려보냈고
메카까지 지금 부쉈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는 regroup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슬라임도 아웃돼요.
자, 제 생각에는 자탄을 버리더라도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또 엑스가 깊숙하게 들어가면서 퇴각하는 상대방을 또 노리고 있는 그림이었고요.
그렇죠. 자, 궁극기의 타이밍도 엘리멘트 미스틱 어느 정도 좀 나왔고,
자탄이 너무 아깝죠. 지금 자탄에 지금 융화도 있고 디바궁도 오기 때문에
한 방 노리고 있네요. 한 방.
그렇죠.
일단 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조합의 변화를 노려볼 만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궁극기 모아서 한 번의 난전 상황에서 자리 못 잡게 만들고 뚫어버리겠다는 생각인데 싸움 길어지면은 이 바스티온과 정크랫의 궁극기도 너무 빨리 돌아요 지금은.
자탄. 하지만 초월이 있고 윈스턴 궁과 디바궁도 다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막힌다면은 비거점 뚫기가 굉장히 힘든 그림이 나오거든요.
네. 이번 턴에 2분 30초 정도 남았는데 뭔가 이제 전투를 하면서 궁극기가 연계로 킬을 만들어내지 않으면은
자, 궁각 제대로 봐야 되고 정말 궁 혼신의 힘을 써서
예,
여기서 엑시들이
탱커들 탱커들이 안 죽죠.
습니다.
자, 일단은 전차 먼저 전차.
아, 궁을 잘못 썼어요. 이거는 탱커들한테 썼으면 안 됐어요 방금은.
버텼어요. 이거 버텼습니다. 중력 자탄 자체가 아무 이런 의미가 없었고요.
네.
예, 슬라임 끊어주죠, 엑지 선수.
아, 소리방벽으로 이어가지를 못했고 가드를 일단은 잡아내긴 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아, 엑지.
먼 거리에서 엑지 범퍼 날려보냅니다.
자, 라인궁이 근데 또 돌았어. 이게
자, 스티치가 일단 다코 잡아주는 데 성공을 했어요.
뭔가
자, 자폭 던지면서 진영이라도 뭉치게 만들겠다는 생각에 스티치 선수가 활약을 해주고 있긴 하거든요.
어? 스치가 오래 끌죠?
자, 앞라인의 포포를 일단은 끌어냈고 거점을 계속 밟고 바스티온이 원거리에서 딜을 지원해줄 수 있지만 거점 밟기에는 조금
어? <laughs> 스티치가 이거를?
자, 한 번 더 멈추러 왔어요.
부족하기 때문에
예, 스티치.
아, 근데 자탄 오기 전에 죽었고.
이번에는 좋습니다. 타이어 잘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죠. 자, 시간은 계속 가고 있고.
이런 식으로 근데 시간이 끌리면은 수비 측에서는 나쁘지 않죠.
지금 시간은 47초.
엘리먼트 미스틱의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아요.
아, 잘려요.
마지막 한 번 더 봐야 돼요. 소리방벽 집결 있고 어쨌든 중력자탄까지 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볼 수 있는 상황은 러너웨이한테 일단 옵니다.
예.
네.
자, B거점 두 칸까지만 찼습니다.
일단 타이어가 없는 상황이고 라펠의 초월은 오기는 오겠습니다만은 슬라임의 소리방벽과 그다음에 학살의 어떤 집결 그리고 스티치의 중력자탄 요 연계로 지금은 이득을 볼 수 있는
범퍼 선수 호그? 호그? 호그?
네.
기회는 한 번은 있거든요. 한 번.
바스티온을 어떻게든
그런데 엘리먼트 미스틱은 뚫려도 돼요. 추가 시간만 만들어놓고 뚫려도 됩니다.
끌어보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냥 본인들은 6분에 한 칸 먹으면 게임 끝나요.
반대로 이거는 바스티온은 완전히 프리 딜 나올 수 있는 그런 각이
예, 이미 시간은 엘리멘트 미스틱의 턴이에요. 이미
자, 집결
나오죠.
끝냈고,
소리방벽까지 지금
힐 밴이라도 들고
예.
열었고,
바스티온 어그로 끌리니까 도망가고.
나왔어요.
정치가 왔는데 일단 라펠 아웃됐습니다.
자, 힐 밴 맞은 상태에서 자,
자, 마지막 트와일라잇 근데
자,
힐러들을 일단은 잘라냈고요.
메르시를 잡았어요. 이건 좀 크죠?
뭔가 좋았고 정차 흔들고 버티고
예.
여기서 앞라인에 다포인 메카까지 일단은 붙어야
있고요. 자탄!
자, 자탄!
되고, 자,
노커노커.
아까 안 썼던 자탄!
포포 힐 많이 만들었거든요.
예, 날려보냅니다.
이거를? 와, 러너웨이가
자, 추가 시간에 결국 정리를 하면서 이렇게 2라운드가 종료를 했습니다.
네.
자, 추가까지 시간까지 가면서 러너웨이가 B거점까지 점령하긴 했습니다만 남은 시간 자체만 놓고 본다면 러너웨이 결코 웃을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와, 그래도 어떻게든 밀었네요. 근데 엘리먼트 미스틱이 유리한 건 맞아요. 지금 추가 시간에 밀은 걸로 제가 봤거든요.
아예 앞라인부터 녹여버리겠다는 생각으로 범퍼 선수가 로드호그까지 들고 나온 상황에서 힐 밴 먹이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짜 탱커 없애버리기 라는 조합으로 들고 나와서 아나까지 나와서 먹긴 했습니다만은 조금 더 빠른 교체는 어땠을까?
그러니까 6분이 아까 엘리먼트 미스틱 남겼기 때문에 추가 시간 없이 엘리먼트 미스틱이 A거점 한 칸만 밀면은 경기가 끝나는 상황.
많은 시간이 다 사라지고 결국은 6분에 한 칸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 엄청나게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쉽지 않은 상황이 됐습니다. 자, 라운드 스코어는 2대2가 됐고 엘리멘트 미스틱이 1라운드 완벽한 경기 운영으로 6분이라는 시간을 남겼습니다.
자, 한 칸 수비. 이거는 오리사를 사용하는 수비 방법밖에는 완막할 수 있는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그리고 2라운드 끝까지 끝까지 버티다가 B거점 내주긴 했습니다만 상대를 추가 시간까지 몰아넣은 이후였습니다.
자, 아까는 정크랫의 그 shift 때문에 약간 어이없이 뚫렸지만
이제 엘리멘트 미스틱에게 3세트를 가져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자, 라운드 스코어 2대2에서 이제 3세트 3라운드로 떠나겠습니다.
이번에는 6분을 완막할 수 있을 것인가. 정말 힘든 상황이죠, 러너웨이가.
6분이라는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엘리멘트
이거 수비
그래서
미스틱에게는
위치가 달라요.
오리사를 쓰지 않고
예,
그러니까 어차피 상대방이 나오는 거점에서 막았다가는 한 칸이 위험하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아예 전진 수비를 하겠다는 건데 이거는 굉장히 하이 리스크 전략 중 하나죠.
3탱 3힐. 근데 이거는 3탱 3힐을 쓰지만 물론 이게 만약에 1분 남은 상황이다 라면 하면은
본인들도 하나 잘리면 답이 없어집니다.
네.
괜찮아요. 1분 남은 상황이면은 러너웨이가 충분히 할만합니다.
어차피 시간이 6분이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공간 내주면서 천천히 수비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근데 저거는 물론 첫 타는 깜짝 픽으로 막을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기습으로 한 번 전투에서 상대방을 몰아내면 그 다음 턴에는 궁극기가 유리해지잖아요.
네.
그 다음까지 노리기 위한 방법입니다.
자, 3탱 대 3탱이죠.
나옵니다.
힐 밴 한 방이 대단히 중요해요.
이러면은 공격에서 어떻게든 계속 난전이 나오면서
트와일라잇 선수의 힐 밴에 많은 것들이 달려있습니다. 네.
상대 위치를 지금 파악을 했고
리스폰이 가깝기 때문에 뚫리는 그림이
자, 여기
칸이기 때문에 몰려올 거거든요.
나오거든요.
자,
여기 정면 돌파!
자, 난전.
돌진! 자, 좀 더 봐야 돼요.
네.
일단 뒤로 빨았고 엑지 처리가 됐어요.
자, 일단 러너웨이가 깜짝
스위치 그러면서
스티치로 예, 범퍼를 일단 한 번 살려냈고 하나를 끊었기 때문에 예, 이번 수비에서는 더 깊숙하게 쫓아가지 말자.
픽이기 때문에 이거는 첫 탄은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엘리먼트 미스틱이 픽을 알았기 때문에
네. 라는 생각을 했고요.
아니면 반대로 이걸 봤으면 그냥 엘리먼트 미스틱은 힘싸움 해주지 말고 그냥 트레이서 꺼내도 돼요. 그냥 거점 쪽으로 한 명 들어가가지고 신경 쓰이게만 해줘도 이 진영 다 무너집니다.
네.
그냥 힘싸움으로 끝나나요?
트레이서를 꺼내도 되고, 트레이서 꺼낼 거면 윈디겐트를 하는 게 낫죠,
힘싸움?
뛰어들죠.
차라리.
시간 자체가 많기 때문에 자, 힐 밴 먹이면서
힐 밴!
자, 그쵸. 이런
앞라인
범퍼 빨려 들어갔어요.
식으로.
아, 근데 범퍼가 잘렸어요.
빨려 들어갔어요.
아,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러너웨이도 6분을 막는 거는 힘들다고 생각을 해서 약간 도박수?
깊숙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자, 맹세초가 없는 상황에서 가드가 100입니다.
약간 그 뭐라 그러죠?
에너지가 너무 뜨겁고 융화가 와버렸기 때문에 유지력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요.
네, 나노강화제 아직 없는 상황에서 앞라인이 잘리기
예.
그냥 모 아니면 도 전략을 쓰는 거죠.
시작하면은 대책이 없는데, 자, 스티치가 그래도 잭세
근데 이거는 현실적으로 힘듭니다.
자, 반반 교환이긴 하지만 거점을 비벼야 돼요.
사실.
거점을 비벼야 되죠.
이미 자탄 왔고
나로가 아직까지 좋습니다.
자탄!
묶어놨어요.
연계, 연계, 연계!
그 이후에
<clears throat> 이건 교환이 돼도
네,
연계 없어요, 연계 없어요?
어?
이런 이 러너웨이가 더 많아요.
<laughs>
Heal ban!
뭐라?
Heal ban 나오는 상황에서 오히려 지금 액션수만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거점 쪽에.
자, 다코도 일단은 잡았고,
막았어요.
일단 버팁니다.
아, 가 좀 혼자 거점에서 좀 늦게 잡히는 바람에 끝까지 한 걸음 보기는 했는데 아직 4분 30초.
<laughs> 이거 어떻게 막았죠? 어떻게 막았죠? 러너웨이? 정말 불가사의한 팀이네요.
1분 30초 보냈습니다. 치열하게 싸운 끝에 다시 A 거점을 좀 지켜내는데 성공한 러너웨이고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러너웨이가 이번에 궁상황 좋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싸웠는데 4분 남았어요.
그러니까요.
한 번 더 막아낼 힘은 있을 텐데,
여전히 불안한 요소는 러너웨이 쪽에 있습니다. 이거 라인하르트 옆에 지나가면 대지분쇄 맞아요?
예, 안쪽.
자, 깊숙하게 이번에는 앉아서도 범퍼가.
자, 이거는 그냥 피지컬 싸움이거든요.
자탄 힐 밴!
힐 밴 제대로 들어갔고,
풀들이 나갑니다. 엑지와 부포까지 아웃되면서 예,
알뜰살뜰하게 막아주고 있어요. 궁극기 하나만 썼죠.
만약에 이걸 러너웨이가 완막을 한다면은,
또 시간을 법니다. 이번엔 4분 안쪽이에요.
이번엔 또?
자, 뒤통수 대지 분쇄 뒤쪽에다가
야.
기다리고 있죠, 범퍼.
자, 시간을 계속 버는 거죠, 이렇게.
나오기만 해봐라.
하지만 이렇게 벌어도 아직 4분.
제대로 들어가면 또 안전하게 막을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예.
자, 여기
못 봤어, 아무도! 와.
대지분쇄 힐 밴!
힐 밴까지 제대로 들어갔.
엘리먼트 미스틱은 정말 빡칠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래도 3분 40초.
<laughs>
시간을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도 많아요. 이런 장면이 4번은 더 나와요.
아, 러너웨이가 확실히
그러니까요.
다음은
갈 길이 멀어요.
실력이나 팀합 부분에서
나로가와지.
예.
예.
다들 엘리먼트 미스틱은 다 맞아줘도 됩니다.
압도하고 있습니다. 엘리먼트 미스틱이
맞아주고 궁 하나 꽉 모아서 진짜 한 상대방의 두세 명만 잡아내고 시작하면 그냥 이겨요.
압도당하고 있어요. 이거는 진작에 뚫렸어야 되는
이것만 이기면 돼요, 엘리멘트 미스틱.
융화와 더불어서 자탄 그다음에 자폭 연계 이것만 봐도 되는 상황인데, 아, 스티치가 코코를 자 나로가와지 한
그림인데, 와,
바로 가야지 올지.
번으로
이거는 팀합이 너무 좋거든요. 지금 케어 타이밍이라든지 돌진 타이밍이라든지 덮치는 타이밍이
지금은 제거가 된 상황이고
그렇죠. 앞쪽 라인 정리를 했어요.
아니
너무 좋아요 지금.
집결은 써도 되고 이거 다시 한번 이 대지분쇄가 왔거든요.
<laughs>
하지만 이렇게 막아도 3분이라는 거.
템포 조절 대단합니다.
<laughs>
궁극기 하나로 거의 1분씩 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직 그래도 3분 남아있어요.
이게 뭐 아니면 도전략인데 지금 뭐가 조금씩 보이고 있죠 지금?
아, 이건 근데 엘리멘트 미스틱은 뚫어야 돼요. 이런 경기 잡아야 됩니다.
이러면 조급해지죠,
그렇죠.
네.
엘리멘트
이런 거 잡아야 돼요, 진짜.
네, 이거는 놓쳐서는 안 되는 경기예요.
와, 이거 6분 남았는데 이거를,
잡아야 하는 경기인데.
자, 그냥 방벽!
와, 근데 이거를 자탄 묶었어요.
찍어!
잘 들어갔습니다.
비트까지.
소리 방벽!
와, 이거
근데
버텨요.
학살 잡히고,
잡았어요. 잡았어요.
자, 학살 잘리고.
이런 차이가 나요. 이런 차이가 아직은 좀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점 쪽에서 싸우는데 중병 자탄 스틱 좋았고요.
예.
그렇습니다. 스티치가
묶었죠, 묶었죠.
와, 스티치 선수 자탄
자, 트와일라잇
근데
자,
연계가 됐죠?
나갔어요.
짜루가 잭세가드
좀 더 봐야 돼요.
폭포까지 나오는데 엑지가
자, 근데 이런 식으로, 오, 범퍼가
아니 이걸
아웃됩니다.
또 막았습니다.
또 막았어요.
<laughs>
이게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아니 이게 뭐죠? 제가 뭘 보고 있는 거죠 지금?
이번에는 엘미가 잘했거든요.
시간 4분을 흘려보냈어요.
중력 자탄도 잘 썼고 대지분쇄도 잘 썼고 학살 정리 잘했고 궁을 다 썼는데
와,
예.
궁을 다 쓰면서 들어온 전투에서 거점까지는 밟는데 공격이 성공이 안 됩니다. 성공이 안 됩니다.
이번 전투에 모든 걸 쏟아부었는데
와, 이거 어떻게
자, 융화 넣고
경기 끝내지 못했어요, 엘리멘트 미스틱.
보면은 엘리먼트 미스틱은 거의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이거.
융화 일단은
거점 싸움 대지분쇄!
자, 돼지부터 눕혔어요, 제대로. 이거는 밀어야죠. 엘리먼트 미스틱 이거 못 밀면은
이제는 어렵습니다.
이제 정리됩니다.
이건 밀었죠. 이건 밀었어요. 이건 밀었죠.
예, 이제야 정리됩니다.
야, 이거 진짜
이제야.
와,
리그도 힘드네요.
아, 엄청납니다.
이거는 진짜 날카로운 틈을 보고 포코 선수가, 아, 포코 선수?
4분 4분 30초란 시간을 쓰면서 어렵게 어렵게 전투 한 번을 승리하면서 엘리멘트 미스틱이 이번 3세트를 가져갑니다.
맞나요? 라인하르트가 이속을, 루시 이속을 받고 라인 방벽 뒤로 망치를 쓴 것 같은 모습이었거든요.
이거 만약에 엘리먼트 미스틱 완막당하고 이속을 당했으면 멘탈 터졌습니다.
와, 근데 이거는 엘리먼트
예.
진짜로.
미스틱은 이겨도 이긴 게 아니에요.
그럴 수 있는 경기였는데 마지막에 집중력 있는 모습 포코 선수의 대지분쇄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완벽하게 마무리 분쇄처럼 보였었거든요.
지금 선수들 멘탈이 지금 오히려 러너웨이가 더 기운을 받는 그런 싸움이었어요.
완벽한 연기 보여주면서 결국은 뚫어냈네요.
예.
쉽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엘리멘트 미스틱의 이제 팬들도 조금은 승리에 대한 희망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 드디어 만들어졌습니다.
헤이님, 이래서 제가 러너웨이 팬입니다. 아, 그쵸. 러너웨이는 이런 맛에 보는 거죠. 진짜 이게 뭔지 모르겠.
3라운드 빠른 타이밍 안에 엘리멘트 미스틱이 경기를 좀 내주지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무려 4분 30초를 러너웨이가 버텼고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 버틸 수 없었던 러너웨이, 마지막 승부에서 엘리멘트 미스틱이 그 전투에서 승리를 따내면서 이렇게 어렵게 3세트를 가져갔습니다.
<laughs> 러너웨이 경기 보는 맛이 진짜 와. 저 김정민 해설이 왜 저기 있죠? 살 빠진 김정민 해설 느낌.
그렇습니다. 뭐 굉장히 긴 시간 동안 뭐 선방을 했습니다만은 한 번의 선택에서 앞라인의 어떤 그 대지분쇄 이런 부분 그런 부분들이 상대방의 앞라인을 좀 눕히기 시작을 하면서 진영이 완전히 깨져버리고 말았고 그 틈을 틈타서 많은 킬을 만들어내면서 결국 뚫어내긴 했는데 뚫어낸 쪽도 뭔가 이렇게 마음이 썩 개운하지는 않은
이렇게 얼굴을 안 가리시는 분들이 있네요. <laughs> 이거는 러너웨이가 게임을 졌지만 이거는 이긴 느낌이 들 겁니다. 분명히.
그렇죠.
<laughs>
이런 어떤 그 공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확실한 그 피지컬과 팀합, 실력의 차이를 보여주는 그런 게임이었어요.
예. 힘을 한번 잔뜩 주면서 궁극기가 많았을 타이밍을 모두 터트리면서 그 전투에서 끝내라 했던 엘리멘트 미스틱이었는데 버티지 못했었거든요.
그러니까 6분이 아니라 만약에 한 5분?
자, 그러면 또 한 번 시간이 끌렸고 이제 이 러너웨이의 수비력이 몇 번만 더해지면 이거 정말 상황 모른다 이렇게 될
4분, 5분이었으면은 완막각이었거든요.
네.
수 있었는데 하지만 거기까지였네요.
범퍼 선수가 라인하르트 궁이 있었기 때문에 만약에 그 라인 궁에 눕지 않았으면은
오히려 뚫린 쪽에서 좀 더 압도적인 힘을 뭔가 보여준 느낌이라서 상당히 분위기가 좀 이상해질 수
예.
분명히 또 막는 그림이 나왔을 수도 있는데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만은 야, 정말 대단했어요. 만약에 이게 시간이 6분이 아니고 4분이었으면 막힐 수도
진짜 실락 같은 틈을 잘 뚫고
그러니까요.
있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들어왔죠, 엘리먼트 미스틱이.
예.
정말 대단한 경기력을 양쪽에서 지금 집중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많은 시간이 남아 있었음에도.